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재민입니다.
조범준입니다.
이번 영상은 건강한 신체를 위한 5분 법칙입니다.
5분부터 시작하면 여러분의 허리 건강을 위한 첫 단추를 끼시게 됩니다. 나중에 시간 될 때 운동해야지 하면 늦습니다. 1시간 작업을 하셨다면 이제 5분 운동하시고 합시다.
5분 타이머를 보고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십시오. 스탑워치나 여러가지 장비를 이용한 타이머를 이용해서 운동하신다면 5분이 15분이 되고 1시간이 되고 그러면서 여러분의 허리는 점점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이 여러분의 건강한 습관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5분부터 시작합시다.
5분부터 시작합시다.
이번에 다룰 내용은 유산소 운동입니다.
2010년 WHO에서 우리 인류에게 권고한 권장 운동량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거기는 적당하게는 활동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현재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일주일에 150분 이상을 땀 흘리는 운동을 하도록 권고합니다. 그것은 유지하는 용량이 되겠습니다. 150분이면 하루에 30분 정도, 5일 정도를 땀을 막 흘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상태보다 건강이 좋아지고 싶다면 일주일에 300분 정도를 땀 흘리는 운동을 하셔야 내가 지금 가진 건강보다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주 150분이 환자분들한테 권하는 운동 강도고요. 보통 중강도로 얘기했을 때 150분입니다. 고강도는 75분인데요. 중강도라는 것은 노래하기 힘든 정도의 강도입니다. 쉽게 얘기했을 때 10분 정도 운동을 했을 때 땀이 나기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중강도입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유산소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산책에 가까운 것들은 유산소 운동 범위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땀이 날 정도나 내가 약간 노래하기 힘든 정도로까지 운동을 하셔야 되고요. 보통 만 60세 정도의 환자에서 중강도 이상 운동을 한다면 심박수가 110회 정도는 되셔야 됩니다.
유산소 운동은 아울러 한 가지만 더 추가한다면 같이 하는 게 좋답니다.
네, 맞습니다.
혼자서 나 건강해져야지 이거 말고 친구들과 함께 같이 하는 게 좋다고 하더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허리가 만약에 아프시다면 보통 가까운 헬스클럽 가서 그 트레드밀이나 그 다음에 요새는 일립티컬이라는 운동이 있습니다. 그런 운동이 조금 더 좋고요. 만약에 무릎이나 관절이 안 좋아서 자전거 운동을 한다 그러면 혈압 유무가 중요한데요. 자전거 운동을 하면 혈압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고혈압이 잘 조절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의사 선생님들의 상의를 통해서 적절한 유산소 운동을 정하시면 좋겠습니다.